지금 우리 인도네시아 지금 석세스 아카데미가 한참 진행이 되는데 아직 인도네시아 그랜드 오픈식도 안 했는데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모인 것 같아요. 저한테 현장 사진을 보내왔는데 <laughs> 이렇게 많은 분들이 벌써 몰려들어 가지고 저 앞자리 같은 경우 이런 데는 막 그냥 바닥에 앉아 가지고, 예, 원래 저 강남 아파트도 저 신문지 깔고 앉으면은 대박 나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애터미가 그 나라에 들어가기도 전부터 이렇게 벌써 막 붐업이 되는가, 그거는 우리 제품이 시장을 개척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애터미 사업이 들어가기 전에 먼저 제품이 그 나라의 국민들에게 정말 품질과 가격 면에서 정말 이 정도 같으면은 써볼 만하다, 이런 제품 가지고 비즈니스를 한다고 하면은 정말 한번 해볼 만하다 하는 그런 확신이 제품력만 가지고도 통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개 제품을 이렇게 막 뭐가 들어있다고 설명을 해줘야 되는 그런 제품은 이렇게 글로벌로 스스로 발이 달려가지고 막 시장을 개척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다 따라다니면서 가가지고 막 제품 설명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런 경우 애터미처럼 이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애터미는 사업자가 가기 전에 제품부터 이렇게 막 흘러 들어가는 그런 경향이 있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창업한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그 다음에 미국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국내 사정으로 봤을 때 미국 시장에는 아직 진출할 만한 그런 단계가 안 됐는데도 우리가 미국 시장에 진출을 했던 것은 미국 시장에 벌써 제품들이 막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제 한국에 계시는 리더 사업자분들이 한국에서 제품을 매입을 해서 그거를 다시 재포장해서 미국으로 보내느라고 너무너무 힘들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컨테이너로 가지고 가서 미국 창고에 넣어놓고 거기다 컴퓨터 설치해 놓고 바로 거기서 직배송을 해주면은 우리 사업자분들의 노고를 좀 덜어드릴 수가 있겠다. 이렇게 해서 급히 서둘러서 미국에 진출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애터미는 지금 우리가 아직 진출하지 않은 나라에도 우리가 막 말리고 있는데도 계속해서 제품들이 흘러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품이 먼저 시장을 개척해주는 그런 회사에서 일을 하게 되면은 정말 해볼 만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애터미는 이제 정말 국내에서도 이제 1조 기업이 됐지만은 해외 시장에서 정말 각광받고 있고 정말 이제 본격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회사다 하는 겁니다. 요즘 뭐 굉장히 좀 바빴습니다. 공주에 있는 그 정안 인터체인지 있죠. 그 근처에 지금 오롯 식품 클러스터를 기공식을 했습니다. 거기에 이제 공주시장님, 공주시의회 의장님 등이 오셔서 같이 축하를 해주셨고, 꽤 큰 공장이죠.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이 우리 그 맛의 달인들이 있죠. 그 맛의 달인들이 거기 와서 생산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제조업을 한다기보다는 맛의 달인들이 이제 식당이나 아니면은 조그만한 이런 이제 식품 공장에서 뭘 만들고 있다 보니까 이제 첫째는 이제 위생, 품질 이런 것이 표준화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표준화는 우리가 이제 지도를 하고, 그리고 포장 라인도 이제 공장 가운데 있어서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정말 전국에 있는 맛의 달인들, 정말 정직하게 이렇게 음식을 만들어 온 분들의 음식을 여러분들이 집에 앉아서 이제 맛보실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저기에는 이제 10개, 20개 업체들이 이렇게 칸 쳐준 대로 거기 들어가서 거기서 직접 생산을 해서 저희한테 공급을 해주는 그런 이제 식품 클러스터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가능하면 제조업을 직접 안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저희가 제조 쪽에 투자를 했을 때 저희가 처음에는 공장을 세웠더라도 어떤 다른 회사가 정말 새로운 기술을 개발을 해서 우리보다 우수한 제품을 개발을 하게 됐을 때 그 우수한 제품을 우리가 취급하는데 상당히 고민이 생기게 되는 거죠. 왜? 우리가 직접 세운 공장 폐쇄시키고 더 좋은 제품이라고 그래서 그거를 실을 수 있을 거냐 하는 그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기술이 워낙 빨리 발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절대 품질에 최고의 품질을 항상 여러분들에게 공급하려고 하면은 도리어 우리가 직접 생산 공장을 세우지 않는 것이 훨씬 더 낫다 하는 그런 이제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에는 이제 직접 생산을 해서 이렇게 직접 파는 것이 더 좋다 이런 개념이었는데, 그거는 조금 이제 전 근대적인 그런 생각이고, 앞으로는 우리는 정말 앞서가는 그런 제품들만 빨리빨리 골라서 여러분들에게 공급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게 됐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드리미 학교, 이 학교가 이제 다음 세대를 정말 제대로 좀 교육을 해보자 하는 취지에서 만드는 겁니다. 제가 이 학교를 생각한 것은 작금의 교육이 교육을 받았다고 그래서 사람이 더 착해지거나 더 정직해졌다는 사회적 공감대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교육을 더 많이 받으면 더 착하고 더 정직해져요? 예. 더 많이 배웠으면 더 착하고 더 정직해져야 된다는 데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고개를 저으면서 많이 배운 놈들이 더 해먹더라 그러면은 막 공감을 하는 이런 이제 문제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더 많이 배우면은 더 정직해지고 더 착해질 수 있는 교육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사람의 본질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교육을 한번 해보자 하는 그런 생각에서 몇몇 뜻있는 선생님들과 같이 이제 학교를 시작을 합니다. 이제 지금 인도에도 재단이 만들어졌습니다. 하여간 그 기부금 영수증을 발행할 수 있는 그런 재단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고아원 학교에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10년 동안은 어떻게 보면 돈이 벌리는 시스템을 이제 애터미라는 회사를 통해서 만들어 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돈이 정말 국가와 인류와 사회를 위해서 잘 쓰일 수 있는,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쓰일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데 한 10년 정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벌리는 시스템과 쓰이는 시스템이 시너지를 발현하면은 이제 엄청난 효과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벌 때도 우리는 가치 있게 벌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누구한테 피해를 주면서 돈을 버는 것이 아니고 누구에겐가 기회를 주고 이익을 주면서 또 벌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애터미에서는 이런 생필품을 다른 데서 사는 것보다도 애터미에서 사는 것 자체가 이익이 되는 거예요, 소비자들에게는. 왜? 더 좋은 제품을 더 싸게 사기 때문에. 그러면서 또 우리 사업자분들에게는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또 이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제품을 생산하는 업체들도 또 이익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런 value chain이 잘 가동될 수 있도록, 그래서 돈을 벌면서도 가치를 창출을 하면서 돈을 벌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가져오는데 어디서 가져왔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수당을 지급을 해주는데 어디서 가져왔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머니에서 카드 긁어가지고 그걸로 수당을 주고 있다. 그러면은 누군가는 피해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는 그 카드를 10달씩 할부로 막아야 되는데 돈 벌 수 있다, 돈 벌 수 있다 하면서 뻥쳐가지고 당장에 누가 가져가냐면은 그 위에 스폰서들이 쫙 그거 나눠 먹고, 요 밑에 있는 사람은 그거를 이제 할부로 해서 갚아야 되는, 그러면서 돈이 빨리 된다고 하는 이런 것은 어딘가에 피해를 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돈을 여러분들에게 주는 수당을 어디서 가져오냐면은 이런 제품들의 매출이 할인 매장이나 TV 홈쇼핑이나 인터넷 쇼핑몰에서 일어날 것인데, 그거를 거기서 사지 않고 애터미에서 사니까 사는 사람도 이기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또 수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손해보고 여러분에게 돈이 생기는 것이 결코 아니다 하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까지 다단계 판매가 욕을 먹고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못 받았던 것은 뭐냐면은 대부분 처음에 들어가면은 진입비라는 게 있어요. 일정 수당을 유리하게 받으려고 하면은 얼마 이상의 매출을 일으켜야 된다고 수당 체계를 짜놓는 거예요. 그럼 100만 원, 200만 원 그걸 카드로 긁도록 만드는 거예요. 물론 100만 원, 200만 원이 뭐 있는 사람들에게 아무것도 아닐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정말 어려운 사람들, 저도 한때 어려운 때가 있었거든요. 예, 인터넷 백화점 차렸다가 부도나고 망해가지고요, 한 달에 50만 원짜리 월세방에 있었어요. 저희 집사람이 나가가지고요, 한 달에 150만 원 벌어와 가지고요, 그걸로 50만 원 월세 내고 또 아이들 이렇게 학비 주고 하던 그 시절에는요, 정말 10,000원짜리 하나가 집안에서 굉장히 귀하더라고요. 돈 10만 원을 쓰려고 하면은요, 이걸 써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엄청 고민할 때가 있었고, 그 다음에 할인 매장에 가서 뭐를 하나 샀다가 이게 집었다 놨다 집었다 놨다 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더라 하는 거예요. 어때 여러분들 그런 시절 여기 있는 분들은 다 한 번도 안 겪어보셨어요? 예, 그런 분들도 이 중에는 있을 거다 하는 거예요. 저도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는 정말 한 달에 10만 원도 엄청 큰 돈이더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를 들면은 198만 원을 카드로 긁거나 그거를 10달에 막는 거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는데 매달 20만 원씩을 나중에 갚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거기에다가 유지 비용 한 10만 원씩을 또 해놓으면 한 달에 30만 원씩 추가 비용이 나갈 때 정말 어려워서 돈 벌려고 여기 왔다가 또 그런 사람들이 보면은요, 재주 있는 사람도 있지만은 재주가 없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돈 빨리 번다고 그러니까 긁어놨다가 한 달에 30만 원씩 이제 추가로 이렇게 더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지는 그런 사태가 생길 수가 있는데, 만약에 애터미가 그런 돈을 가지고 수당을 준다고 하면은 그거는 비도덕적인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는 시스템을 만들겠다고 해서 만든 것이 애터미다 하는 겁니다. 그 전에 회사들은요, 다 그 모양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회사들은요, 100% 다 망해요. 처음에는 돈이 빨리 된다고 해가지고 되는 것 같지만은 그렇게 긁을 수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금방 한계에 부딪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그 사람들이 와서 긁어주지 않으면은요, 이제 조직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다 또 새로운 데 가가지고 우르르 몰려가가지고 초기 3년이 중요하다고 그러면서 또 거기 가서 막 새로 이렇게 쌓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게 조직이 폭삭 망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에서 있었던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은 싸그리 다 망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그렇게 매출을 쳐가지고 오면은 카드를 긁었던 회사들은 싸그리 다 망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애터미에서는요, 그런 매출이 나올까 봐서 철저하게 베팅 추반 교리대를 하면 매출을 못 치게 만들었던 거예요. 다른 회사들은 매출을 치라고 그러는데 애터미에서는 매출을 못 치도록 막았던 거예요. 왜? 안 망하고 계속 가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애터미는 지금 많은 회사들에게 건전한 방향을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좋은 제품을 싸게 팔아도 네트워크 마케팅은 되는 것이라는 그런 이제 모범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행인 것은 지금 애터미를 따라서 하는 업체들 중에서 건전한 업체들이 몇 개가 생겼어요. 아주 착한 업체들이 몇 개가 생겼어요. 그거는 이제 굉장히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한국에서 한 5개에서 10개 정도 애터미를 따라하는 업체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회사 초창기부터 제가 부르짖었던 거예요. 애터미는요, 이 공개되는 기업이에요. 재무제표가 다 공개가 돼 있어요. 우리가 지금 센터피 같은 경우도 실제로 총 매출액 중에서 2% 정도가 나간단 말이에요. 자, 2% 정도가 나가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기가 직접 센터를 운영할 경우에 굉장히 효율적인 부분이 있어요. 또 대형 센터를 했을 경우에 효율적인 부분이 있어요. 저는 초기에 가능하면 대형 센터를 만들지 말으라고 대형 센터를 만든 리더들을 계속 쪼아 붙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그만 센터가 이렇게 동네로 동네로 들어가는 것이 좋다. 물론 조그맣게 가다 보니까 사실 모양새가 좀 안 좋다는 그런 단점도 있었어요. 그렇지만은 1000여 개 이상이 동네 곳곳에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 동네 분들이 사업하기에는 좋단 말이에요. 주부들이 이제 가사일도 하면서 잠깐 나와서 또 이렇게 또 아기를 돌보는 사람들이 잠깐 와서 이렇게 또 세미나 듣고 가기로. 그래서 이런 것들도 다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그 대신에 이제 이런 오늘과 같은 이런 대형 장소를 회사에서 다 빌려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무상 제공을 함으로 말미암아서 그래서 이렇게 이제 큰 세미나도 운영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우리가 거들고 있는 거예요. 이런 비용들이 사실은 연간으로 따지면 몇십억씩이 나가고 있다 하는 겁니다. 자, 요게 큰 센터라고 생각을 하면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돈 내고 왔어요? 그냥 왔어요? 그냥 왔어요? 원래 강사료까지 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강사료 절대로 못 받도록 이제 이렇게 막 해놨고 테이프 못 팔도록 해놨고 하여간 이렇게 해서 몇 가지 이렇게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그동안 병폐들을 잡아놓은 것들이 있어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여러분 노후 대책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오늘 192만 원 긁을 사람 데려오지 않더라도 자발적으로 그냥 매출이 일어나서 거기에서 계속해서 지속적인 소득이 올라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냥 가만 놔두면 192만 원짜리가 막 올라와요? 200만 원짜리, 300만 원짜리 매출 카드 긁을 사람들이 막 올라와요? 아니면은 가가지고 막 꼬시기고 뭐 하고 얘기를 해야 올라와요? 뭔가 일을 해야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병원에 있어? 아팠어? 죽어버렸어? 자식들을 할 줄을 몰라? 그러면 뚝 끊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애터미는 그야말로 전체가 처음부터 필요한 물건만 사세요. 소비할 만큼만 사세요. 절대로 많이 사지 마세요. 베팅하면 가만 안 둡니다 하면서 이렇게 소비자 소비자 조직으로 다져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더딘 것 같지만은 정말 그 소비자들은 이제 내가 손을 떼더라도 아파서 병원에 좀 누워있더라도 그렇더라도 계속해서 물건이 싸고 좋아서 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물건 없으면 못 살겠다고 하는 사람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노동소득이 아니고 시스템 소득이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노후 대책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요, 이렇게 애터미처럼 양같이 순하게 하더라도요, 늑대 몇 마리가 설치면은요, 그냥 양들 중에 정신없는 양들이 있어. 예. 정신없는 양들은요, 늑대 따라갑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을 분명히 식별을 해서 남한테 피해 줘가면서 결국은 돈을 번다고 해서 카드 긁으라고 했지만은 그 중에는 돈을 진짜 버는 사람이 많을까요? 돈 못 버는 사람이 더 많을까요? 돈 못 버는 사람이 더 많아요. 그게 쌓여가지고 다단계 하면은 일을 가는 사람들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절대로 남한테 단 1원도 피해를 주지 않겠다는 그런 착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내가 설령 돈이 된다고 하더라도 나는 꼴까닥 그냥 죽더라도 남 가슴 쓰린 돈은 절대로 안 먹겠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런 사람들은요, 안 죽어요. 누가 맨날 죽냐면요, 남 가슴 쓰리거나 말거나 그냥 움켜쥐는 사람들 보면은 지 가슴도 쓰리게 살더라고. 여러분, 그리고요, 어렵더라도 돈 같은 거 좀 빌리지 마세요. 그 돈 빌리고 그러는 것도 습관이에요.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요, 그냥 뛰세요. 그래서 애터미에서는 돈 빌려주는 사람, 빌리는 사람 같이 처벌하겠다고 내가 막 엄포를 놓고 있단 말이에요. 정말 바닥까지 내려가 가지고요, 그렇게 해서 바닥에서 제대로 딛고 일어서겠다는 그런 각오가 좀 필요한 거예요. 어려운 분들. 응? 저 정말 정말 어려울 때 있었어요. 응? 간경화에 당뇨에 일도 못하고 월세방에 누나가 아이들 등록금 한번 대주겠다고 그러는데 목구멍까지 나오더라고요. 통장번호 찍으라는데. 됐어요 누나, 하는 데까지 해볼게요. 그러고 말았어요. 한 번은 교회에서요, 목사님이요, 목사님 방으로 들어오라고 그러더니 봉투를 하나 줘요. 극빈자 가정 도와주는. 아이, 막 거기 50만 원 넣어서 주셨는데요, 막 등에서 식은땀이 얼마나 나는지. 왜냐하면은 교회에다 내가 헌금을 낸다는 생각은 해봤지만은 한 번도 교회로부터 도움을 받는다는 생각은 꿈에도 해본 적이 없는데 목사님이 그걸 도와준다고. 그때 애들 급식비가 밀렸을 때예요. 13만 원인가 17만 원인가가.
정말 도와주셔서 잘 쓰기는 했어요. 잘 쓰기는 했는데 정말 등에서 식은땀 많이 났어요. 그런데 나중에 그거요, 수십억으로 갚았어요. 네. 계속 헌금 내면서도 안 아깝더라고. 왜? 아, 그때 그 50만 원은 지금 내한테 몇십억보다도 더 요긴한 것이 아닌가. 정말 감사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디 가서 몇십만 원 받으면은 수십억 갚아줄 생각이면은 받든지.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어요. 살아가다 보면은 단단하게 마음 먹고요, 그 극복하고 일어서면은요, 나중에 정말 할 얘기가 있어요. 나 이런 상황에서도 나는 절대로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일어섰노라 하는 그런 성공자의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오늘 뭐 사실 갑자기 지나가다 들려가지고 <laughs> 얘기가 좀 두서가 없었습니다만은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하여간 이 애터미는 정말 정도를 가는 그런 회사이고, 앞으로 지금 인도네시아에 엄청난 바람이 불고 있고, 지금 이제 중국 지금 뭐 진행은 잘 되고 있어요. 그 엔타이시의 공무원들이 직접 북경 상무성 이런 데 쫓아다니면서 애터미 빨리 허가 좀 내달라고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타이시에 있는 그 중한 산업단지가 있어요. 거기에 이제 본격적으로 공장을 짓고, 그 다음에 거기에 들어가는 강당은 아마 수만 명이 들어가는 강당을 지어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중국 인구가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그래서 한국도 지금 앞으로 이제 우리 본사도 한 1,800명 들어가는 강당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원데이 세미나를 콜마 B&H 2,500명, 또 저기에 한 1,800명, 뭐 한 2,000명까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오롯 공장에 한 5,000명 하면은 정말 여러분들이 이제 좌석 문제는 없도록 이렇게 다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강의 마치겠습니다.